엄청난 정보 실패, 인질 위기, 잔인하고 치열한 전쟁의 시작에 대한 책임은 지지 않고 이스라엘 총리는 대중을 자신의 편으로 모으기 위해서만 고군분투하고 있다. 이스라엘의 현직 총리이자 전쟁 내각의 수반인 베냐민 네타냐후는 일요일 자신을 휩쓴 정치적 위기를 초래한 보기 드문 사과를 발표했다. 몇 시간 전 천사백 명의 이스라엘인을 살해한 하마스의 공격에 대한 책임론으로 거센 비난에 직면하고 있는 그는 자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국방부 및 정보기관의 안보 실패로 이 전쟁이 터졌다고 공개적으로 비난했다. 그는 하마스가 전쟁을 시작하려는 의도에 대해 경고하는 보고를 받지 못했다고 엑스에 올린 트윗에서 국방부 및 정보 관리들이 하마스가 저지당했다고 평가했다고 썼다. 그러나 네타냐후는 오래지 않아 자신의 트윗을 삭제하고 사과했다. 이런 이례적인 반전은 네타냐후의 점점 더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의 입장을 잘 보여준다. 삼십오 년 넘게 정치 활동을 하면서 그는 팔레스타인의 폭력에 강경하고 이란의 핵 위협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는 안보 매퍼라는 이미지를 키워왔다. 많은 이스라엘인들이 칠십오 년 역사상 최악의 안보 및 정보 실패라고 부르는 이 사건으로 천 명 이상의 하마스 무장 세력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던 시월 칠일 그러한 그의 이미지는 산산이 부서졌다. 이제 그는 국가안보의 실패를 설명하고 가자 지구에서 하마스와 전쟁을 벌이고 하마스가 억류하고 있는 인질들의 귀환을 추구하며 시월 칠일의 충격에 대한 비난이 거세지는 가운데에서도 연립정부를 유지해야 하는 말도 안 되는 균형을 잡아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더라도 그의 정치 경력을 살릴 수 없을지도 모른다. 많은 전시 지도자들과는 달리 네타냐후 총리는 오로지 대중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데에만 안간힘을 쓰고 있다. 이스라엘인들은 희생자들을 추도하면서 그를 비난했다. 그의 장관들은 병원에서 쫓겨났고 그의 리쿠드 정당 본부에 피처럼 보이도록 빨간색 페인트가 칠해진 사진이 공개되기도 했다. 월 스트리트 저널과 인터뷰한 리쿠드당 소속 의원들은 무엇이 잘못됐는지, 시월 칠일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에 대한 사후 조사에 앞서 국가가 먼저 하마스를 물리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총리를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것을 피했다. 한 리쿠드당의 고위 관계자는 네타냐후 총리의 운명은 하마스와의 전쟁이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달려있겠지만 리쿠드당의 당수로서 이스라엘의 총리로서 살아남을 가능성은 낮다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네타냐후에게는 게임 끝이라며 여기에 대해 다른 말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네타냐후 총리의 하마스에 대한 수십 년간의 접근법은 현재 특히 철저한 조사를 받고 있다. 네타냐후 총리의 트윗에 대해 그의 극우연정 파트너인 이타마르 벤 그비르는 X의 이번 실패는 사전에 있었던 잘못된 의사소통이 아니라 하마스를 봉쇄한 것에 대한 전혀 잘못된 생각이라고 썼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네타냐후의 이스라엘 국가안보 보좌관이었던 우지 아라드에 따르면 이스라엘 안보체제의 일부 구성원들이 하마스의 비무장화를 추진한 반면 네타냐후는 하마스가 가자 지구에서 통치하고 무장을 유지하도록 허용하는 전략을 택했다고 한다. 가자 지구에서 하마스와 티격태격하는 와중에도 이 같은 정책은 계속됐다. 이천십사 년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양측의 충돌 때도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 만든 터널망을 파괴하기 위해 가자 지구에 병력을 보냈지만 정부는 하마스를 격퇴하기 위한 대규모 지상 공격을 자제했다. 안보기관은 하마스의 봉쇄 정책을 크게 지지했다. 그러나 네타냐후 총리는 팔레스타인 지도부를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장악하고 있는 요르단강 서안지구와 가자지구로 분리시켰기 때문에 하마스가 가자지구를 무장하고 통치하는 것을 기꺼이 허락했다고 이스라엘 정치 전문가들은 말했다. 예루살렘에 본부를 둔 연구소 이스라엘 민주주의 연구소의 요하난 플레스너 소장은 안보 관리들이 지속적으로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를 강화하여 하마스를 관리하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네타냐후 총리는 팔레스타인 국민을 대표하는 두 개의 분리된 정치적 주체를 갖는 것은 상당히 바람직한 결과라고 봤다. 네타냐후 총리는 공개 성명에서 마무드 아바스 대통령이 이끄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이스라엘을 인정하면서도 이스라엘을 유대 민족들의 터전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으며 건설적으로 평화협상에 임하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평화의 동반자로 간주될 수 없다고 말해왔다. 팔레스타인 지도부는 네타냐후 총리가 평화협상을 방해할 목적으로 조건을 추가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다. 이천십구 년부터 네타냐후는 하마스와 씨름하기보다는 반복적인 선거에 더 집중하는 것으로 보였다. 어떤 이스라엘 정당도 의회를 장악하기에 충분한 표를 얻지 못하여 수년간의 교착 상태를 낳았다. 잠시 동안 네타냐후의 경력이 끝난 것처럼 보였다. 그는 부패 혐의에 대한 재판에 직면했지만 그는 혐의를 부인했다. 네타냐후의 퇴출을 원하는 것 외에는 이질적인 정당들의 이질적인 연합에 의해 이천이십일 년에 네타냐후는 권력에서 밀려났다. 그러나 이질적인 정당의 이질적인 연합 역시 인기 없는 통치의 기반으로 증명되었고 작년 말에 이스라엘은 사 년 만에 다섯 번째 선거를 치렀다. 네타냐후는 백이십 석의 의회에서 예순네 명의 과반수를 차지했는데 이 연립정부는 그동안 소수 정당이었던 초국가주의자와 유대교 근본주의 정당들을 끌어모은 후에야 승리할 수 있었다.
그들은 정부와 군대의 자원을 요르단강 서안의 유대인 정착민들에게 집중하였고 대단히 논란이 많은 사법제도의 개혁을 추진하였다. 수십만 명의 이스라엘인들은 이 움직임에 항의하며 군대의 예비역으로 복무하는 것을 거부하겠다고 위협했고 군의 개입을 촉구했다. 네타냐후는 지난 수년 동안 사면초가에 몰린 지도자였습니다라고 한때 그를 추종하던 아라드는 말했다. 그는 살아남았고 심지어 선거에서도 이겼지만 그것은 네타냐후를 반대하는 대규모 저항 운동에 대항한 것일 뿐입니다. 시월 칠일 하마스의 공격 전날 네타냐후 총리의 전망은 더 밝아 보였다. 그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소외시키고 이스라엘과의 미래 평화협정을 받아들이도록 압력을 가하기 위해 아랍 국가들과 외교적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정책을 성공적으로 추진했다고 말했다. 구월 이십이일 뉴욕 유엔 총회에서의 네타냐후 연설에 앞서 사우디 아라비아의 왕세자 빈 살만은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수립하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밝혔다. 네타냐후 총리는 지도를 들고 우리가 사우디와 이스라엘 사이에 평화를 만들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라, 중동 전체가 변한다며 우리는 이 지역 전체에 번영과 평화의 가능성을 가져다 준다고 말했다. 그러나 시월 칠일 아침 팔레스타인 무장세력 하마스가 이스라엘 시민들을 도살하며 이스라엘 남부를 마구잡이로 통과할 때 네타냐후는 몇 시간 동안 두드러지게 침묵했다. 정오가 되어서야 그는 이스라엘이 전쟁 중이라는 비디오 성명을 발표했다. 그날 오후 그는 야당 지도자인 예시 아티드의 야이르 라피드를 만나 전쟁 내각을 수립하는 것에 대해 논의했다. 라피드는 네타냐후 총리에게 국민통합 전쟁 내각을 만들기 위한 조건으로 이스라엘의 극우파인 유대교 근본주의 정당들을 전쟁 내각에서 제외해 줄 것을 공개적으로 요청했다고 밝혔다. 루벤 하잔 예루살렘 히브리대 정치학과 교수는 네타냐후 총리는 반대했다며 이는 네타냐후 총리가 전쟁이 발생한 다음 날까지도 어떻게 권력을 유지할 것인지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네타냐후 총리는 야당인 국민통합당의 베니 간츠 후보를 불러들였는데 간츠 후보는 조건 없이 전쟁 내각에 참여하겠다고 말했다. 하마스의 공격 직후 네타냐후 총리의 각료들에 대한 대중의 분노가 폭발했다. 온라인에 올라온 동영상에 따르면 한 의사가 병원 밖에서 환경보호부 장관 이딧 실만에게 내가 이 나라를 망쳤어. 어서 나가. 라고 소리쳤다. 네타냐후 총리는 전쟁을 위해 동원되는 군대를 방문했는데 네타냐후 총리가 복무했던 사이에레 마트칼이라는 특수부대를 만나 사진을 찍었을 때 일부는 장교들의 정중하라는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가 방을 나올 때 부동자세로 경의를 표할 것을 거부했다고 부대 관계자는 전했다.
시릴 호게그는 하마스 무장 세력이 집에 불을 지른 뒤 가족들이 화상을 입고 치료를 받고 있는 의료센터에서 티비로 나와 총리님, 언론 앞에 가서 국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 사태에 대해 사과하세요라고 말했다. 곧 이스라엘 군대의 지도자가 공개적으로 하마스의 공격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었다. 보안 책임자와 네타냐후의 몇몇 장관들도 책임을 졌다. 그러나 네타냐후는 지난 십사 년 중 약 십삼 년 동안 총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안보 위반 행위에 대한 책임에 대해 침묵을 지켰다. 한 여론조사에서 이스라엘인 다섯 명 중 네 명은 네타냐후가 책임을 인정해야 한다고 말했다. 마아리브 신문의 별도의 조사에서는 네타냐후가 이끄는 리쿠드 당이 선거에서 이개 의석수가 붕괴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지금 투표가 실시된다면 그는 권력에서 밀려난다는 것을 의미한다. 네타냐후 총리와 그의 국방장관 요브 갈란트 사이에는 하마스의 공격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입장 발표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두 사람은 함께가 아니라 개별적으로 공개 성명을 발표했다. 네타냐후 총리가 지난 삼월 안보를 핑계대면서 자신의 사법개혁을 반대한 갤런트 국방장관을 해임했는데 이번 전쟁이 터지면서 갤런트 국방장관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다시 협조하게 되었지만 개인적인 관계는 경색돼 있다. 시월 이십오일 공격에 대한 책임을 지지 못한 것에 대한 대중의 비난이 수일간 계속된 후 네타냐후 총리는 한 연설에서 전쟁이 끝난 후 모든 사람들이 나를 포함하여 실패에 대해 대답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천구백칠십삼 년 아랍군의 기습 공격 이후의 골담에 이어 레바논에서의 오랜 분쟁 이후 천구백팔십삼 년 메나헴 베긴 등 다른 총리들은 안보상의 큰 실수나 전쟁 실패로 인해 자신들의 직무를 일부 희생했었다. 하지만 네타냐후는 자신의 책임을 전체의 책임으로 희석시키려 하고 있는 것이다. 시월 이십팔일 네타냐후 총리는 시월 칠일 공격 이후 처음으로 기자회견을 열고 질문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갈란트 총리와 간츠 총리와 함께였다. 다음날 아침 이른 시간 네타냐후는 자신의 안보 실패를 남의 탓으로 돌리는 글을 엑스에 썼다. 간츠는 즉시 네타냐후 총리에게 사과와 성명 철회를 요청했다. 이례적으로 네타냐후 총리가 공개 사과했다. 워싱턴 근동정책연구소의 연구원이자 유명한 이스라엘 정치평론가인 에후드 야리는 네타냐후 총리가 이번 안보 실패에 대해서도 결코 책임을 지지 않을 것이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어차피 이기게 되어 있는 하마스와의 전쟁 성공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으려 할 것이라고 말했다. 야리 대변인은 그는 지금뿐 아니라 당분간 자신의 개인적이고 정치적인 생존만을 위해 헌신하고 있다며 그래서 이번 사태는 더욱 추악해질 것이라고 말했다.